안녕하세요. 김대비 기자입니다. 세월호 이 기 특조위가 구성시한인 십 일을 넘겨 출범을 하지 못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십 일까지 특조위 추천 명단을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윤소하 정의당 의원과 사일육 가족협의회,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와 가족모임 관계자들은 국민의당 추천 인사인 양순필 당 수석 부대변인 추천에 대해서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직업정치인을 위한 스펙 쌓기라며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국회가 세월호 및 가습기 진상규명위원회 출범에 발목을 계속 잡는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오며 국민들은 이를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회는 국민들의 마음을 무겁게 받들고 하루빨리 세월호 이 기 특조위 구성을 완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이엔씨티비에서는 여러분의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가고 있는 후원 정보로 여러분들의 정성과 관심을 보내주시면 유익한 방송을 만드는 데 귀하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분들의 광고 의뢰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광고 문구는 JNCTV 이메일 jnctv 이공일칠 at gmail dot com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현성 기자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지난주에 박근혜 정부에서 맺은 한일 위안부 합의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이슈인데요. 오늘은 국제정치 전문가 시몬천 박사님을 연결해서 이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효율적인 인터뷰를 위해서 제가 질문을 딱 하나만 드리기로 했습니다. 시몬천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정부가 구일 이천십오 년 한일 위안부 합의 처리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박사님은 이 정부 합의안 처리를 어떻게 보시나요? 오늘은 박사님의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그 이천십오 년 한미 위안부 성노예 조속 밀약은 분명히 파기돼야 한다고 그렇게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이번에 태스크포스를 통해서 검토를 한 결과 발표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주 좀 애매모호한 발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첫째 의미는 일단 문재인 정부가 그 한국 사회의 단면으로서 비밀 합의에 대해서 맞섰다는 데서는 어느 정도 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 현대사에서 천구백오 년, 천구백칠 년, 천구백십 년, 천구백육십 년에도 우리 일본과 비밀 합의들이 있었지만은 그런 문제들에서 한국 정부가 정면으로 이렇게 대응한 선례는 거의 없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이 아마 한일 그 비밀 합의에 대해서 정부가 입장을 냈다는 데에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미는 성노예를 당한 그 피해자들의 의견을 존중하겠다는 그런 점에 대해서는 문재인 정부의 어떤 그 의지 표명은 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은 가장 중요한 그 문제, 그러니까 이 불의한 저속 밀약에 대해서 파기하지 않고 정당성이 부족한 그런 비밀 합의인데도 불구하고 재협상은 하지 않겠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진보 진영뿐만 아니라 여러 다른 분들도 아마 현재 그 문재인 정부의 그 정책에 대해서 아주 실리주의적인 그런 입장을 지지하는 분도 많습니다. 하지만은 이 문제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일본 국가가 주도한 군 성노예, 즉 민간인에 대한 전쟁 범죄였고 국제법에 금지된 그런 고문, 일본 군국주의가 차 대전 기간 중에 범한 반인류 범죄이지 않습니까? 이것은 단지 한일 관계가 아닙니다. 한일 그 문제가 아닌 전 인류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현 정부의 실리주의나 혹은 그런 쪽으로 애매모호하게 처리를 한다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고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인 견해는 문재인 정부의 공식 발표가 있었지만은 우리 그동안 이십오 년 거의 삼십 년 동안 지금 싸워온 성노예 피해자 할머님들, 그리고 우리 민간 단체들, 그리고 전 세계에도 지금 우리 할머님들이 그 아주 용감하고 정의로운 투쟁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감명을 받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는 우리가 이 전 인류에 대한 그 반인류적인 범죄에 대해서 더 끝까지 또 힘을 합쳐서 정부가 하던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무관하게 더 열심히 연대를 하고 그리고 또 교육 등에 집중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 한 가지 더 제가 덧붙이고 싶은 거는 일본 그 아베 정부가 아마 이 타이밍으로 보면 이천십오 년 한일 성노예 시작을 할 때 아마 그 미국의 영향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당시 지금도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한미일 그 군사협정, 한미일 동맹을 해서 북한의 대북 정책 강경론, 그게 이제 그 오바마 대통령 그리고 또 현재까지도 그리고 탄핵당한 박근혜 정부의 정책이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생각에는 여기서 또 하나 변수가 뭐냐면은 미국이 성노예 한일 밀약에도 아마 큰 영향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지난 이십 년 동안 한 것보다 더 강한 운동을 이 인류에 대한 범죄에 대한 그런 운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이제 미국에서 거의 이십 년 넘게 강의를 했는데 대학생들입니다. 예를 들어 이십, 삼십 명 강의를 하면서 어, 성노예 그 컴포트 우먼에 대해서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느냐 예를 하면은 정말 너무 놀랐습니다. 이렇게 손을 드는 학생들이 거의 뭐 아주 소수입니다. 어떤 때는 거의 한 전혀 무지일 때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면서 느낀 게 정말 너무나 이 컴포트 우먼, 이 성노예에 대해서 너무나 무지다. 미국인들도 일본인들도 너무나 여기에 대해서 무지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대중교육을 더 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인류에 대한 제가 그런 역사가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게 우리 모두가 그렇게 노력을 해야 하지 않을까. 네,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 중에 참 오래전인데 일본 유학생이 제 강의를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면서 이 성노에 대해서 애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일본에서 그러니까 교육을 받았는데 전혀 뭐 교과서에라든지 전혀 그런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다고 너무나 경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그 텀 페이퍼를 학생이 이제 그 성노에 대해서 위안부 성노에 썼는데 애가 완전히 한 십 주, 한 쿼터 만에 그 일본 여학생이 완전히 성노에 대한 위안부에 대한 견해가 바뀐 겁니다. 자기 나라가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는 너무나 정말 반성을 하고 그 여학생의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마지막에는 텀 페이퍼 연구 결과에 따라서 거기 너무나 감명을 받아가지고 나중에 아프리카 내란, 내전에서 많은 그 여성들이 우리 위안부 성노예 할머님들처럼 그렇게 성노예 그런 경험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아프리카로 가서 자원봉사를 해서 그렇게 자기는 봉사를 하고 싶다. 그러니까 이렇게 젊은 학생들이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요지는 그 요약을 하면은 문재인 정부가 일단은 이렇게 파기까지는 하지 않았지만 박근혜 정부가 한 그 불의에 대해서 할머님들, 피해자들과 그리고 국민들의 그런 여론을 약간 거기에 대해서 대응은 한 것 같지만은 파기를 했어야 하는 그런, 어, 부족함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본도 아베가 뭐 영원히 <laughs> 정권을 장악하지는 않을 것이니까 앞으로 일본에서 좀 더 좀 진보적인 정권이, 어, 나오면은 우리가 더 거기에 대비해서 또 다른 위안부 성노에 대한 그런 한일 어떤 협약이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저는 믿고 싶습니다. 네, 그 정도입니다.
예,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외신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김대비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의 신년사를 조롱한 트윗을 올려 화제가 되었는데요. 오늘 외신 브리핑에서는 이에 대한 반응을 보도한 뉴욕타임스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목에서부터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에 강력한 비판이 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제목은 트럼프의 북한 버튼 조롱에 소셜미디어 몸서리치다입니다. 핵버튼이 항상 책상에 있다는 김정은 북한 지도자의 주장에 트럼프는 지난 삼 일 자신은 훨씬 더 크고 강력한 버튼을 갖고 있다는 글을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이 트윗이 많은 염려를 이끌어냈다고 보도했는데요. 그것은 핵무기처럼 냉혹하고 파국을 초래할 가능성이 있는 사안을 이를 사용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자가 태평하게 소셜미디어에서 논의하는 것에 대한 염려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부정직하고 부패한 미디어 수상 리스트를 다음 주에 발표하고 지난해 기록적인 세계 항공 안전은 본인 덕택이라고 선언한 지난 화요일의 트윗은 대통령이 뭔가 잘못됐음을 보여주는 징후라고 몇몇 해설자들은 전했습니다. 또한 어떤 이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이 폭력 위협을 금지하는 트위터 정책을 위반한 것으로 간주되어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씨엔엔과 통신원 브라이언 스테틀러가 트럼프 대통령의 트위터 서비스 약관 위반 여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자 백악관 소셜미디어 책임자인 단 스카비노는 스테틀러가 대통령의 계정에 조치를 취해달라고 트위터에 촉구한 것을 비난했다고 뉴욕타임즈는 전했습니다. 스테틀러는 트위터 측이 그의 의문에 즉각적으로 답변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팔 회 외신 브리핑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꼬마 로켓맨과 리용호 외무상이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트윗을 올린 후에도 트위터 이용자들이 트위터 측에 트럼프 대통령 트윗 삭제 요청을 요구한 것을 보도해드렸었는데요. 새해에도 같은 일이 반복되는 것을 보니 미 대통령의 위상이 여전히 추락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더 이상 트럼프 트윗으로 몸서리치는 분들이 없기를 기대해봅니다.
두 번째 브리핑은 박 전 대통령이 국정원장으로부터 뇌물을 수수한 혐의로 추가 기소된 것을 보도한 에이피통신 기사입니다. 검찰에 의하면 박 전 대통령은 세 명의 전직 국정원장으로부터 총 삼십오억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으며 이 돈을 사저 수리비나 옷값, 보좌관들 사례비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에이피통신은 박 전 대통령의 재판 근황도 전했는데요. 시월에 구속이 연장되자 박 전 대통령은 자신을 정치 보복의 희생양이라 불렀고 변호인단도 총사퇴했으며 그 이후 국선 변호인을 선임했으나 몸이 아프다며 재판에 참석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에이피통신은 이전의 혐의만으로도 박 전 대통령은 이미 종신형을 선고받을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기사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박 전 대통령이 이미 열여덟 가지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으며 이번 뇌물 혐의는 열아홉 번째 혐의라고 전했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또한 박 전 대통령이 국선 변호인의 협조를 거부하고 있고 새로이 추가된 뇌물 혐의 수사를 위한 검찰의 옥중 조사에도 협조를 거부했다고 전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이 하루빨리 검찰 조사와 재판에 성실히 임하여 국정농단의 진실을 소상히 밝히고 겸허히 죗값을 치름으로써 국민에게 사죄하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외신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 촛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대비 기자였습니다.